자, 오랜만에 제가 게임을 찍는데 왜 제가 못 찍었냐면 제가 헬스를 다니잖아요. 근데 헬스를 다니다 보니까 학교 갔다가 헬스 갔다가 집에 오면은 시간이 없더라고, 게임을 할 시간이. 아니, 헬스를 다니는데 무슨 개새끼가 제 타월을 훔쳐갔는데 너 보고 있냐 이 개새끼야? 아니, 어떤 미친년이 씨 훔쳐갈 게 없어서 타월을 쳐 훔쳐갔어요. 아, 제가 요즘에 그것 때문에 너무 화가 나가지고 오늘 할 게임은 가망없는 레스터예요. 그 얘 표정과 주인공 생김새를 보면 이 친구는 참 족같은 인생을 살았었을 것 같죠? 아무래도. 자, 시작해봅시다. 가망없는 레스터. 어, 내가 지금 어디에 있지? 어, 그래, 앞으로 가보자! 제가 게임을 하면서 모든 게임 중에서 가장 황당스러운 걸음걸이에요. 가장 황당스러운 점프 동작과. 아, 그리고 이게, 어, 뭐야? 아, 이거 저 아무것도 안 눌렀어요. 그냥 얘, 얘 혼자서 그냥 이렇게 병신짓을 하는 거야. 아, 이 게임 벌써부터 좀 글러먹은 게 봐봐요. 지금 오른쪽 바라보고 있죠. 왼쪽으로 갈 때 방향전환할 때 이렇게 일일이 다 돌아서 가는데 굳이 이런 걸 넣었어야 됐나요? 게임인데? 자, 가고요. 너 설마. 와, 이 개가 무서워가지고 지금 도망가. 아, 거북이가 무서워서 도망가는 것 봐. 어떤 이딴 찐따 같은 새끼를 하고 싶어 게임을 하는데. 여러분 잘 생각해봐요. 게임을 하는데 찐따를 하고 싶어요? 아니면 근육 빵빵하고 잘생긴 장발의 주인공을 하고 싶어요? 전 후자거든요. 일단 걔 노진구 같은 새끼 말고. 그리고 눈치채셨겠지만 이 허접한 발차기가 이 캐릭터의 유일한 공격수단입니다. 네, 치타맨의 석궁 같은 역할이죠. 그래도 석궁보다는 좀 쓸모가 있는 것. 무슨 일이지? 낭떠러지에서 떨어지기 직전까지 간 다음에 몸을 뒤로 돌리고 천천히 이렇게 내려오는 게, 네, 천천히 이렇게 몸을 내려야 돼요. 게임 역사상 가장 볼품없는 달리기를 한번 보세요. 네, 이딴 주인공을 하고 싶어요. 달리는 포즈가, 어우씨, 차! 그렇지. 아, 모든 조작이 그냥 너무 답답해요. 그냥 점프를 누르면 한 발자국 늦게 나가요. 자, 봐봐요. 하고 점프 누를게요. 보여요?
점프가 안 나가요. 지금 연타는 거 소리 들려요? 너무 답답해. 이게 제가 지금 존, 제가, 내가 그냥 게임을 존나 못하는 것 같죠? 레스터가 병신이에요. 제가 아니라. 아, 이렇게 미는 거구나. 자, 밀어주고요. 점프로 올라가서. 어! 어! <laughs> 레스터 이 개새끼야, 올라가! 아! 와! 올라가라고! 아, 올 레스터 형님 제발 올라가 주세요. 레스터 형님 제발 올라가 주세요. 아, 아, 올라가. 어? 뭐야, 나 낀 거야 지금? 올라가라고! 올라가라고 이 개새끼야! 자, 예, 지금 소리 들을, 들어볼래요? 제가 지금 얼마나 짧게 누르고 있는지? 어? 어? 이 정도로 짧게 눌렀는데도 레스터한테는 아직도 너무나도 높은 벽인가봐요. 아, 제발 이렇게 레스터 새끼야, 제발 말 좀 들어줘, 이 병신 같은 새끼야. 아, 너 장애인이, 아, 아 장애인은 말고. 올라가! 오, 제발, 제발! 그렇지. 아, 아, 벌써 이 게임 다 본 것 같은데 그냥 그만할까요? 아, 아, 왜 지랄을 해? 아, 아, 이런 거 봤어요? 내 의지랑 상관없이 그냥 이 게임 캐릭터가 그냥 알아서 움직인다는 거? 아, 너무 짜증나. 왜 이렇게 불필요한 짓을 하는 거야? 너 그거 한다고 뭐 달라지냐? 뭐해, 병신 같은 년아! 공중에다가 왜 이렇게 뭘 쳐박아? 아, 일단 내려가는 시스템 자체가 그냥 글러먹었어요. 이따위로 내려오는 게 어딨어. 지극히 현실적인 주인공이 반응을 못해요. 이런 게임을 하는 이유가 그런 거 아니에요? 키 크고 근육질의 장발의 캐릭터로 어, 현실에서는 느껴보지 못한 이 액션과 실제로는 경험해보지 못한 것을 해보기 위해서. 근데 이 주인공을 봐봐요. 완전 찐따 중에 상찐따를 내놨어. 아, 걸어다니는 거 진짜 존나 웃기네. 와, 이거 만들면서 무슨 생각했을까 진짜. 아, 이따위로 뛰는 주인공 들어본 적 있어요? 개... 아, 진짜 여러분 존나 답답하죠. 저도 이러고 싶지 않아요. 이, 이런 모습 보여드려서 진짜 죄송한데 저도 이런 거 보여드리고 싶지 않아요.
아, 척 봐도 저 새에 닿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어? 아, 놔줘! 아, 나 놔주라고! 아, 설마, 진짜? 진짜 아니지? 처음부터면 죽여버릴 거야. 게임을 하면서 이것만큼 짜증나는 게 없죠. 멀리 왔는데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할 때. 아, 씨발. 설마 처음부터는 아니겠지? 위로 올라가! 위로 올라가! 그냥 커튼 생각 안 하고 여러분 장인 초대석 이 부 올릴게요. 네, 하루만 기다려주세요.